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블로그입니다. 자, 오늘의 어, 표현, 제가 소개해드릴 표현은요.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입니다. 네, thin 하면 이제 우리가 뭐 thick의 반대말 얇은, 어, 뭐 thin air이니까 약간 희박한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out of thin air만 봐서는 의미를 추측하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out of thin air. 어, 무슨 뜻이냐면 웹스터 사전에서 이렇게 정의해 줍니다. Used to say that someone or something appears in a sudden and unexpected way. 네, 갑자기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나타날 때 쓰는 말인데요. 네이버에서는 난데없이 라고 깔끔하게 알려줍니다. 어, 제가 이 표현은 영화 미스터 Hitch, 당신을 위한 데이트 코치, 네, Hitch, 미스터 Hitch에 나온 표현입니다. 자, 어, 블로그에 어, 파일 있고요. 스크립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you look a lot like, 네, look like 하는데 이제 a lot이 중간에 들어갔네요. You look a lot like my next girlfriend. Uh, my next girlfriend. 나의 다음 여자친구처럼 보이네요. 즉 이제 여자친구 이제 해달라 어, 이런 얘기를 또 이렇게 돌려 얘기했습니다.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죠? 네, 여자가 묻죠. They call me Chip. 네, 사람들이 저를 다 Chip이라고 불러요. 남자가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자가 Oh, you can't get them to stop. You can't get them to stop. Get them to stop. 어, 여기서 get이 사역동사예요. 어, 우리 많은 분들이 사역동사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사역동사 다음에 이렇게 사람이 나오면 뭐 make나 have 같은 거는 동사 원형 쓰잖아요. 근데 get은 to를 씁니다, 여러분. You can't get them to stop. 그 사람들한테 stop 하라고 못해요? 그쵸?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못해요? 했습니다. 하하, that was funny. 네, 이걸 이제 윌 스미스가 지켜보고 있고요. 자, 우리 여자분이 listen, Chip. 자, 남자에게 얘기합니다. 자, 저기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I understand the courage. I understand the courage. Courage는 용기죠. 용기 이해합니다. It takes to walk across the room. It takes to walk across the room. 방을 가로질러 걸어오는 용기. 네, 낯선 여자에게 말을 걸어오는 그 용기 다 알아요. 용기 가상합니다. And try to generate a relationship out of thin air. Try to generate a relationship out of thin air.
네, generate 하면 뭔가를 이제 만드는 거죠. Relationship, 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 네, 이렇게 어, 이 룸을 가로질러 낯선 여자에게 와서 아, 어떻게 저 여자 한번 꼬셔볼까? 네, 그런 용기 가상합니다. Out of thin air. 네, 난데없이 정말 생판 모르는 사람인데 이렇게 와서 하니까 당연히 out of thin air, 굉장히 갑작스럽고 난데없는 거죠. 자, 그런 용기 가상합니다. 이해합니다. So, don't take the following personally. Don't take the following personally. The following, 다음의 것인데요. 이제 이 여자가 앞으로 할 얘기예요. 음, 어, 제가 하는 말 personally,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보통 이게 이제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할 때 이렇게 많이 쓰죠. Don't take the following personally. 자, 그랬더니 남자가 어, 아랑곳 않고 You have fantastic eyes. You have fantastic eyes. 어, 눈이 정말 아름다우세요. 자, 그랬더니 여자가 어, 저기요. 어, 이렇게 하는 거죠. Thanks. Try to listen. Thanks. Try to listen. 저기 제 말 좀 좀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워워워 합니다. 네, 이런 대화문이고요. Out of thin air. 네, out of thin air. 어, 이렇게 네 단어인데 이거를 빨리 한꺼번에 읽으시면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 네, 이 영화 속 주인공인 이 여자가 발음할 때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 오케이? 자, 예문을 좀 더 보시면요. Out of thin air, 난데없이 갑자기 이런 뜻이잖아요. 첫 번째 예문, He appeared out of thin air. 네, 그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네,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났어요. 자, 두 번째 예문, The magician waved his wand. Wand는 그 마술사의 지팡이죠. 자, 마술사가 슝슝슝 하고 지팡이를 흔들었더니 and a rabbit, 토끼가 appeared out of thin air. 갑자기 나타났어요. 네, 토끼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뭐 이런 장면 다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How can we believe you? 우리가 당신을 어떻게 믿을 수 있나요? How can we believe you? What you have said, what you have said. 그렇죠. 이럴 때 what이 관계 대명사죠. 뭐뭐 한 것. 네, 이제 다른 관계 대명사와 다르게 어, what은 명사절을 이끌죠. 다른 관계대명사는 이제 형용사절을 이끈다. 이렇게 배우셨을 것 같습니다. What you have said, 당신이 한 말 is out of thin air. 어, 너무 느닷없어요. 어, 난데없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 How can we believe you? 당신을 어떻게 믿어요? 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요. Out of thin air이 난데없이, 네, 비슷하게 from nothing의 의미도 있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 can't come up with ten thousand pound out of thin air. 네, come up with 다음에 보통 뒤에 아이디어가 목적어로 나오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Come up with idea 하면은 with an idea 하면 어떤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거죠. 네, 비슷하게 뒤에 이제 이렇게 돈이 나와서 그 돈을 좀 어, 힘겹게 좀 가까스로 만들어내다 할 때 come up with를 씁니다. I can't come up with ten thousand pound out of thin air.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 한 푼도 없는데 어떻게 갑자기 음, from nothing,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만 파운드를 어떻게 만드냐. 만 파운드 하면 뭐 천오백만 원, 천육백만 원 우리 돈으로 그러니까 엄청 큰 돈이죠. 자, 두 번째 예문. If you want me to make dinner for guests, then give me some money for groceries. 자, 당신이 어, 나에게 손님들을 위해서 좀 저녁 좀 요리해라. 어, 이렇게 원한다면 장보기에 돈을 좀 주세요. For groceries. 그쵸. Grocery 하면 식료품이죠. 장보기에 돈을 좀 주세요. I can't cook a meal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어, 저녁 식사를 어떻게 만듭니까? 못 만듭니다. 그러니 give me some money. 돈을 좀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out of thin air. 네, 의미도 의미지만 발음 연습. Out of thin air. 빨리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 네, 영상 보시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바이바이.